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몸을 움직이는 건데요. 왜 몸을 움직이는 게 필요하냐면은 아까 잠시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불안하거나 걱정이 많거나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요, 거기에 대처하도록 우리 몸이 준비가 돼요. 준비가 된다는 것은 몸이 긴장이 되고, 그러니까 그 멧돼지를 만났을 때 도망을 가기 위해서도 어때요? 심장이 다른 때보다 빨리 돌아가지고 각 근육에 피를, 특히 산소를 많이 공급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당분도 골고루 특히 근육에 많이 공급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빨리 뛰어서 도망을 갈 수가 있어요. 싸워도 마찬가지. 싸우려고 그래도 온몸에 근육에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게 뭐냐 하면은 코르티졸이나 이런 호르몬들이 그 역할을 해주거든요. 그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우리 몸 안에, 혈류 안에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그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일상에서는 산돼지를 만나서 도망을 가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스트레스나 불안이나 걱정도 있지만 그런 건 아주 적어요. 현대사회에서는 일상에서 몸을 사용할 만큼 그런 많은 걱정이나 불안보다 그냥 생각에서 오는, 삶에서 오는 그런 스트레스나 불안들이 사실은 더 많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몸을 써서 대처를 해야 될 것보다는 그냥 생각으로, 마음으로 대처해야 될 것이 많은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우리의 몸 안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그대로 있어요. 내가 뛰어서 멧돼지한테 뛰어서 달려서 도망을 간다면 어떨까요? 우리의 몸에 분비되어 있던 스트레스 호르몬들을 우리가 사용을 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나중에는 사라지겠죠. 그런데 그래서 달려서 몸을 움직여서 대처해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가 아니라면은 스트레스 호르몬들은 우리 몸 안에 그대로 남아있게 돼요. 도망가지가 않는 거죠. 이런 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뭐죠? 몸을 자꾸 움직이는 게 필요해요. 몸을 움직여서 이 스트레스 호르몬들을 어떻게 한다? 소진시키는 거죠. 소모시키는 거죠. 그래야 우리 몸에 이상으로서 남아있지 않는 거죠. 그게 이제 뭐냐 하면은 긴장을 우리 몸의 그런 근육에서 뭉쳐있는 거나 긴장을 풀어가는 방식이라고, 릴렉스 하라는 거죠. 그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 스트레칭, 평소에 뭉친 근육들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하는 게 참 필요해요. 운동을 하기 전에도 스트레칭을 하라 그러잖아요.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미 근육이 긴장된 부분이 있는데 그 긴장된 부분은 어떻게 해요? 굳어 있기 때문에 갑자기 운동을 하다 보면 갑자기 움직이게 되면 다치게 돼요. 그 부분이. 그래서 이완을 해가지고 풀어주도록 하는 것이 스트레칭이던데, 마찬가지로 일반적으로도 우리가 많이 해보는 거죠. 자, 한번 해보세요. 이제 앉아서도 할 수 있어요. 예. 이 스트레칭은요, 너무 힘을 주지 않고 편하게 하는 거예요. 힘을 좀 빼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냥 뭐 특별한 법이 있는 게 아니라 좀 뭉쳐있다 싶은 것을 그냥 가볍게 움직여 보는 거죠. 이렇게 마사지처럼 만져주기도 하고, 예. 목고개도 이렇게 앞으로 좀 이렇게 조금 너무 힘껏 말고 앞으로 이렇게 당겨줘 보세요. 그 다음에 턱을 이렇게 쭉 밀어서, 예. 이건 평소에 우리가 잘 안 쓰는 근육이잖아요. 그런 것들 해주고 또, 예. 한쪽 쪽으로 해가지고 쭉 고개를 이렇게 당겨주고 너무 힘주지 마시고, 예, 한번 해보세요. 이때 한번 해봐야 느낌이 와요. 저는 지금 해보니까 몸이 많이 굳어 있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요. 편안해지네요. 좀 해보니까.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몸이 어디가 긴장이 되어 있고 뭐가 굳어 있는지를 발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그런 거를 찾아내고 발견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안 해보면 거의 안 하죠. 몸이 굳어가지고 벅차차가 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또 막 하게 되는데, 그런데 몸이 편안해도 평소에 이렇게 이완을 시키면은요, 몸과 마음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아까 그 멧돼지 예에서도 봤듯이요, 우리 그 생각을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몸이 반응을 하잖아요. 어떤 감정을 느끼느냐에 따라서 몸이 반응을 해요. 그 몸이 그렇게 굳어 있거나 긴장이 되어 있으면 사람들이 마음이 짜증이 잘 나요. 반응이 예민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이 반신욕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반신욕 욕조에 누워가지고 아, 기분 좋게 이렇게 이제 따뜻한 물을 느끼면서 누워 있는데 누가 얘기하면 어때요? 버럭 신경질 내기가 잘 안 돼요. 그냥 마음이 편안하게 반응을 하게 돼, 해주게 돼요. 몸과 마음은 서로 주고받는 거죠. 그래서 틈날 때 이렇게 스트레칭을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완인데, 이 이완은 스트레칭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누구나 하지만 이완은 치료용으로도 많이 써요. 치료용이라는 것은 이제 걱정이나 불안이 있는 사람한테 조금은 생각을 어떻게 해요? 몸에다 돌리게 만들기도 해요. 우리가 생각을 다른 데로 일부러 돌린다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딴짓을 하면은 생각을 돌리기가 쉬워져요. 그런데 이왕 하면서 몸을 이제 해야 되는데 몸이 굳어지니까 몸의 긴장을 푸는 방법을 잠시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편안하게 한번 앉아보세요. 그리고 지금 앉아서 긴장을 다 푼다고, 그 긴장을 푼다는 것은 몸에 힘을 다 뺀다고 생각해 보세요. 팔이 그냥 축 처지도록 내버려 두세요. 의자에 앉아 계시는 분은 의자에 이렇게 그냥 다 그냥 의자에 몸이 쫙 붙었다고 생각할 정도로. 누워 계시는 분들은 만약에 눕고 싶으신 분들은 소리가 들리면 누우셔도 괜찮아요. 누우면은 몸이 완전히 쫙 풀어지거든요. 예. 그런데다가 이제 이완 훈련을 하기 위해서 평소에 늘 긴장이 되어 있는 분들은요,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도 몸이 사실은 본인은 편안하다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긴장이 유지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긴장과 이완의 차이를 조금 느껴볼 거예요, 지금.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른손 주먹을 힘껏 쥐어보세요. 최대한 내가 힘껏 쥘 수 있는 만큼. 이런 상상을 하면 될 거예요. 즙을 짠다 생각하고, 오렌지 즙을 짠다 생각하고, 오렌지를 하나 쥐고 얘를 즙을 완전히 짜내 가지고 내가 담는다 생각하고 있는 힘껏 하면 5초 정도 마음속으로 세면서 힘을 꽉 주고 5초 후에 한번 놓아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완전히 힘을 푸세요. 힘을 푸실 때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 네. 힘을 주었을 때와 힘을 풀었을 때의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를 힘이 확 빠졌을 때를 이렇게 좀 느껴보는 거죠. 자, 이번에는 왼손 주먹을 쥘 겁니다. 시작! 힘껏 쥐세요. 오렌지를 완전히 다 짜가지고 그냥 으스러지게 짠다고 생각하시고 힘을 최대한 많이 줘보세요. 셋, 넷, 다섯. 푸세요. 힘을 완전히 뺐어요. 자, 힘을 완전히 뺐을 때의 느낌이 어떠세요? 이번에는 팔을 들어 올려서 긴장을 시킨 다음 다시 이완을 할 거거든요. 오른쪽 팔만 들어 올려 보세요. 그냥 편하게 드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절벽에 떨어지다 가까스로 왼손으로 소나무를 하나 잡았어요. 위에 있는 사람이 소나무가 근데 빠질라 그래요. 한 2, 3초 지나면 빠질 것 같아요. 위에 사람이 손을 뻗쳤어요. 그 사람 손을 내가 지금 잡아야 돼. 그래서 최대한 손을 뻗쳐서 그 사람 손을 잡는다는 마음으로 최대한 위로 힘을 주고 힘껏 밀어서 그 사람 손을 잡는다고 생각하면 잡아보세요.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을 완전히 뺐어요. 힘을 완전히 빼고 느껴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힘을 주었을 때와 힘을 뺄 때의 그 느낌을, 그 차이를 많이 느끼실수록 나중에 이완하기 연습이 쉬워질 거예요. 자, 왼손으로 한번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저 사람 손을 꼭 잡아야 되겠다 생각하고 최대한 뻗쳐서 힘을 힘껏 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예, 힘 뺐어요. 힘 빼야지. 힘을 뺐을 때 느낌이 어떤지 느껴지시나요? 예. 그 다음 오른쪽 다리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쫙 펴가지고 발끝을 몸쪽으로, 자기 앞쪽으로 최대한 당겨보세요. 다리를 쫙 펴가지고 의자 쪽으로 펴가지고 앞으로 끝을 딱 당겨. 자, 최대한 당길 수 있는 만큼 당겨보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완전히 푸세요. 힘을 완전히 빼버리고 그냥 발을 그냥 놔두세요. 그걸 느껴보세요. 느껴지시나요? 왼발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왼발로. 예. 앞으로 최대한 뻗은 다음에 발끝을 몸쪽으로 힘껏 당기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빠진 걸 한번 느껴보시고 마지막으로 배만 한번 하고 끝낼게요. 아주 넓은 초원에 내가 누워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누워서 편하게 있는데 아이가 같이 잘 놀던 손녀가 갑자기 내 배 위로 올라올라 그래. 근데 말리지는 말고 그냥 배 위로 올라오게 내버려 두세요. 그 대신에 내 배가 다치면 안 되니까 애가 올라와서 한 대여섯 살 되는 애가 올라와서도 내가 버틸 수 있는 만큼 배에 힘을 주는 거예요. 누워서 배에 힘을 준다 생각하고 애가 올라온다고 생각하시고, 자, 배에 힘을 줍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애가 내려갔어요. 이제 힘을 줄 때와 힘 빠졌을 때 그 차이가 느껴지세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다시 애가 올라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세요. 이 근육을 이렇게 완전히 풀어주는 것이 이제 이완 훈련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그냥 이 줌을 하다 보니까 그냥 의자인데 집에 소파가 있으면은요, 최대한 편하게 앉으신 다음에 한 번씩 몸에서 이제 걱정이 된다든지 뭔가 불안이 있다든지 뭔가 마음이 불편하다든지 이러면은요, 근육을 일단 풀어주는 운동을 하시면 좋아요. 네. 그래서 근육을 그냥 풀라 그러면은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힘을 한번 탁 주시고 그 다음에 풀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오른팔, 왼팔, 오른다리, 왼다리, 주먹, 그 다음에 목, 배, 어깨 이렇게 쭉 몸을 풀어가다 보면은요, 제가 예전에는 한때 학생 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불면증을 약간 이렇게 겪었던 적이 있어요. 한두 달 그랬던 것 같아요. 원인은 잘 모르겠는데 그때 불면증이 잠시 와가지고 잠을 자기 위해서 뭔가 방법이 없나 이런 책을 뒤지다 보니까 그때 자기 최면이라는 책을 제가 우연히 발견해가 스스로를 최면을 하는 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해본 적이 있는데, 그 하기 전에 뭐냐면 이완 훈련을 먼저 해요. 이완 훈련을 할 때 손가락부터 힘을 줘가지고 손가락을 풀고, 주먹을 힘을 줘서 주먹을 풀고, 팔에 힘을 줘서 팔을 풀고, 그거를 갖다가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그 다음에 오른발에서 왼발로, 허리로, 다리 이제 허벅지로 이렇게 쭉 몸 전체로 해가지고 쭉 올라오는 과정이 있거든요. 그걸 하다 보면 잠들어 버려요. 네. 긴장이 점점 풀리면서 그냥 나도 모르게 잠이 드는 거를 이제 그 다음날 발견하고 이랬던 경험이 있거든요. 그렇게 한 일주일을 채 안 했는데 저녁에 자기 전에 잠이 잘 안 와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일주일 안 간데도 그냥 그 다음부터는 잘 자요. 누우면 그냥 긴장을 싹 풀기가 쉬워졌어요. 그렇게 보니까. 풀면은 그냥 잠이 오는 거죠. 그 과정을 쭉 하면서.
그리고 이제 그게 처음에는 긴장을 다 풀어도 알 때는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최면을 시작을 하는 그 과정도 이제 자기 혼자 생각으로 자기 스스로를 점점 최면을 하는 거죠. 발가락 끝부터 최면을 걸기 시작하면은요, 그거 다 하기 전에 잠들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완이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 몸과 마음을 이완하는 게 핵심이었어요. 이완하다 보면은 생각이 어때요? 단순해지고 멈춰요. 지금 여기에서. 그래서 몸을 이완하면은 마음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마음을 이완하기가 쉽지 않다면 우선 몸을 이완하는 데 초점을 맞춰 가지고 릴렉스하는 것을 평소에도 이렇게 꾸준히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땀 흘리는 운동이나 근육 운동이나 그렇게 한마디로 유산소 운동 이런 것들을 하시는 거예요. 평소에도 이런 걸 꾸준히 하시면 우리 몸에 누적되어 있는 스트레스 호르몬들이나 그런 불필요한 호르몬들이 소진이 되는 거죠. 소진이 되고 기분이 좋아지고, 이럴 때 끝나고 나면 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이러면 기분이 훨씬 상쾌해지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 우리 몸을 이런 어떤 스트레스나 긴장으로부터 풀어내는, 이것이 결국은 걱정이나 불안을 해소하는 데 상당히 도움을 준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불안장애나 이런 것을 치료하는 그 이제 전문의들도 이 이완 운동들을 시켜요. 이완 운동을 시켜가지고 자꾸 이완하게 하고, 이완함으로 해서 이 근육의 몸의 이완이 마음의 이완에 영향을 줄 수 있도록 이런 방법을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합니다. 호흡에 대해서는 조금 쉬었다가 이렇게 할게요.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지금 일어나셔서 몸 이완을 한번 연습을, 걸을 때도 이렇게 힘을 빼고 걸어보시고 힘을 딱 주고 걸어보시고 서서도 걸고 다양하게 이완 운동을 해보시다 보면은요, 혼자서도 이완하기 훨씬 더 쉬워지실 거예요. 예. 지금 시간이 23분이거든요. 11시 23분이니까 11시 30분에 이렇게 뵙도록 할게요. 잠시 쉬셨다 오세요.